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세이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세이코인 위아래 왔다 갔다가 조금 있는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거진 한 달 동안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근데 여러 가지 내용을 보면 이것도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핵심을 살펴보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걸 머릿속으로 그려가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요즘 시장 되게 혼란스럽죠? 하지만 주요 일정은 꾸준하게 진행이 되다 보니까 올라갈 종목은 갑니다. 호재 있는 종목 잡으면 결코 여러분들을 배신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랬을 때 최근 오늘의 코인으로 어떤 종목이 나갔는지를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정확히 이십사 년 십이월 육일 금요일 오후 한 시 사십일 분에요. 아이큐 십삼 점 팔 원에 십오 점 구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얘는 어떤 호재가 있길래 안내를 드렸냐? 아이큐는 기본적으로 에이아이 관련된 테마의 종목입니다. 근데 미국만 놓고 보더라도 지금 어떤 소식이 들려오고 있다? 에이아이, 암호화폐, 트럼프가 지원한다. 그러면 이 테마의 중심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 첫 번째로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분위기뿐만 아니라 개별적인 호재도 어떻게 등장을 했냐면요. 아이큐버즈 칠 화라고 해가지고 아이큐에 이제 향후 어떤 업데이트가 진행이 될지 그리고 지금 어떤 걸 준비하고 있는지 예고하는 내용이 나오게 되었거든요. 근데 이제 공식 공개는 십이월 십이일이라고 하더라도 요거 나온 것만으로도 사람들은 반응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오후 한 시에 내용 딱 등장하고 나서 아, 이건 무조건 가겠다라고 생각을 해 한 시 사십일 분에 여러분들께 예, 십오 점 구 원까지 보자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어떻게 되었다? 말씀드린 이후 약간의 시간이 흘러가지고 올라가기 시작하더니 최대 십팔 원까지 갔고 지금도 목표했던 구간 근방에서 움직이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서 아, 걸어만 놓더라도 최소 십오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먹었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요만큼의 보너스가 나올 수 있었겠구나. 요거 이제 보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영상에서 꾸준하게 말씀드리고 있는 시장 분위기 좋고 호재만 있다면 먹는다는 게 여기서 또 한번 증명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걸로 올해 연말을 끝을 봐야 될까요? 아니죠. 계속 말씀드리지만 트럼프는 내년 일월 백악관 입성합니다. 그 전까지는 기대감이 피크를 찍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러한 흐름에 올라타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전 다음 종목을 들어가기 위해 준비를 끝내놓은 상황인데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면 제가 그만큼 퀄리티를 잘 뽑았다, 준비를 잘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결과물이니만큼 마지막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세이 같은 경우에 최근에 나오는 뉴스들을 보면 대체적으로 핵심은 뭐였습니까? 정말 성장 잘하고 있다. 근데 여기에 하이라이트가 지금 어떻게까지 등장을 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을 하는 디앱들 나열을 했는데 top 텐 중에 일 등, 삼 등, 사 등, 오 등, 구 등이 세이 네트워크를 이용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부분을 전부 세이가 장악을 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당연히 여기서 나오는 데이터 때문에 세이 같은 경우에는 성장세가 죽지를 않겠죠. 오히려 좋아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겠죠. 그럼 지금 나오는 transaction이나 이런 것들이 여기에서 만들어지게 된다라는 걸 생각을 했을 때 꾸준하게 유지가 된다면 세이의 가격 상승 가능성은 점점 높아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랬을 때 티비엘은 어떤 모습 보여주고 있다? 달러 기준으로 티비엘을 봤을 때 최고점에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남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티비엘이 급등하면서 가격 급등이 굉장히 크게 만들어지게 되었었거든요. 근데 세이 역시도 마찬가지라는 걸 일단 여기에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토큰 티비엘도 어떤지를 보면은 최근 다시금 올라가고 있죠. 이걸 통해서 생각할 수 있는 건 뭘까요? 누군가가 이 세이 토큰 요걸 거래소에서 구매를 한 다음에 이자를 받기 위해서 이렇게 맡겼다, 요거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정도의 액션을 줄 정도라면 백 퍼센트 고래거든요. 그러면 고래 간의 손바뀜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는 가운데 돈이 계속 몰리고 있다. 이거 앞만 보더라도 힘이 몰리는 개미털기의 자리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매력적으로 여기를 분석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건 뭐다? 이런 것들이 꾸준하게 쌓여간다. 디앱 활성률 좋다? 얘는 약간의 여유만 있으면 무조건 먹을 수 있으니까 요거 한 번을 기다리도록 하자. 그리고 터졌을 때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요걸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면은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박스를 그렸잖아요. 이제 여기 돌파하면 여기를 드디어 완벽하게 뚫어버리는 거거든요. 그럼 그 다음부터는 다른 종목이 그러는 것처럼 역사상 신고점을 위해서 도전하는 요거 보시고, 그리고 내부 상황이 괜찮다면 이어가고, 그런 다음에 이게 꺾이게 된다면 이때가 고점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며 마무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요 큰 틀만 잘 이해를 하시더라도 세이 바라보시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 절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정말 얘를 왜 보면 좋을지에 대해 지금 굉장히 정말 핵심적인 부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제 아무래도 직접 하려고 했더니 이게 조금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가 있단 말이죠. 이해는 합니다. 근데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 긍정적이잖아요. 아니, 전세계 탑 텐 중에 다섯 개가 세이 아래에 있는 종목이라니까요. 이거 어떻게든 써먹어야죠. 그래서 제가 이거 쉽게 보시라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세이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신경 쓴 부분들, 일단 내부 활성화되어 있는 것들 어떻게 봐야 되는지 탑 텐 말고도 탑 백으로 보더라도 세이의 존재감은 압도적이거든요. 봐야 되는 것들 뭐가 있고 이런 걸 이용한다라고 했을 때 차트 이거 어떻게 대입을 해야 되는지 제가 적을 수 있는 건 다 적어서 여러분들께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거 받아보시면 꼭 여러분들 끝까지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만큼 제가 준비를 잘 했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결과물이기 때문에 마지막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 조금 혼란스러웠죠. 하지만 유동성이 넘쳐나고 있기 때문에 순환매 돌아가지고 올라가는 종목들 보면은 기본이 이에서 삼십 퍼센트는 찍고 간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건 놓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어떻게 최근에 안내를 드렸냐면 이십사 년 십이월 사일 수요일 오후 세 시 오십팔 분에요. 웨이브 삼천 원에 삼천사백오십 원까지 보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웨이브였냐? 영상을 통해서 정말 많이 말씀드린 종목인데 웨이브는 러시아 테마의 종목이죠. 근데 최근에 러시아 어땠죠? 서방의 견제가 계속 심해지다 보니까 이들도 무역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걸 비트코인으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는 일단 보다 많이 확보를 해야 되잖아요. 이제 채굴을 위해서 암호화폐 요 관련해서 부가가치세 면제 법안에 서명이 되었다라고 공개가 되었었습니다. 실제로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었죠. 그럼 이제 이 이후에 움직임에 따라서 웨이브는 충분히 반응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때마침 이 당시에 어떤 뉴스가 나오게 되었다? 십이월 삼일 서방의 휴전안을 거부했다라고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규제는 더욱더 심해지게 될 것이고, 그럼 러시아는 보다 이걸 헤쳐나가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움직임을 하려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랬을 때 웨이브는 어떨까요? 아, 여기에 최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겠구나. 그래서 저는 아, 이게 기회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이걸 확인하자마자 이 구간에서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그 이후 약간의 시간이 흐르긴 했지만 지금 어떤 상황이다. 목표했던 삼천사백오십 원 돌파하는 걸 넘어서요. 최대 사천 원까지, 사천 원까지 올라갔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당장 매도를 하더라도 십오 퍼센트 이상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건 못 먹는 게 이상하다 라고까지 여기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또 하나 시장의 흐름에 맞춰서 성공을 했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여기서 만족하고 올해 마무리한다? 안 되잖아요. 트럼프 백악관 입성은 일월이면 그 전에 기회는 이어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잡아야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다음 거 한번 저랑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제가 최고의 위치에서 여러분들께 답장 문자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올해 연말 같은 변동성이 내년은 그렇게 많이 이어지지 않을 거라고 분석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최고로 좋은 순간 저랑 같이 요거 공략 들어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대신 내용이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만큼 제가 준비를 잘해서 보내드리게 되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하셨던 만큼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